임성근 사단장 갖고 뭐 김건희 여사의 연루설을 얘기하려고 그러시는 건 아니죠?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십니까?
아니죠?
<laughs> 좋아, 자연스러웠어.
아니 그리고
네.
아.
왜 만약에 보호를 한다면 그렇게 보호를 해야 될 사람일까가 너무 풀리지 않는 거예요.
어.
아직까지도.
대통령 원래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격노하시는 분이지. 저는 이 느낌 뭘로 받았냐면은 탄핵의 빌드업인가?
빌드업.
사람은 위기에 빠지면은 이렇게 이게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빼박 증거를 들이밀어가지고 실토하게 만들어야 돼요.
총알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아동 그
들으세요. 뭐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 그냥 언급하는 게 무서워요.
왜?
아.
무슨 일이 생긴 적 있어요 혹시?
아니 경고는 많이 받았고 저 언급을 해가지고 말로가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주위에서.
네. 네. 아니 그걸 잘 얘기를 해주셔야 저도 조심하죠. 아무튼
위험해요. 넘어가요.
아, 뭐가 있긴 있어요?
말만 하면 위험하대요.
아니 뭐 들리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
아 그래요?
근데 확인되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또 얘기하면 또 경찰에 가서 또 무릎에 손 얹고 아니 들은 얘기예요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laughs> 녹취나고. 아, 등장 인물은 누구예요? 어떻어떻어는 됐고
모른 척하는 거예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저는 모르죠.
<laughs> 저도 몰라요.
키워드.
저는 다른 아이템으로 넘어가자고 건의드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건의
아.
자유.
드린다고 지금 얘기하잖아요. 어제 기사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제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이슈와 논점이라는 보고서 하나를 발간을 했어요.
네. 네. 이슈와 논점.
예, 그 뭐 매번 이제 뭐가 있으면 발간을 하는 건데 공교롭게 어제가 이제 대통령이 제2요구권 거부권 행사한 날이고 나온 게 뭐냐면은 대통령 법률안 제2요구권의 헌법적 한계
네. 예.
음.
뭐 이런 거예요.
아.
그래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가 맘대로 대통령 맘대로 하면 안 되는 거다. 헌법에 위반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두 가지를 얘기를 들었는데 하나는 이해충돌 금지의 한계.
네.
쉽게 얘기를 하면은 개인의 일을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거부권을
아.
거부할 수 없다.
행사하는 거는 이거는 헌법 위반일 수도 있다.
네.
쉽게 얘기를 하면은 제가 좀 거칠게 좀 요약을 한 거고요.
네네.
네.
또 하나는 권력 분립 원칙상의 한계인데 쉽게 얘기를 하면 이건 뭐냐면은 입법권에 대한 견제권이 대통령의 거부권인데 이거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소극적으로 제재하는 거지 이런 거를 뭐 맘대로 다 거부권을 행사하라고 대통령한테 이 거부권이 주어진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음.
헌법적인 해석을 하자면은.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이제 일부 헌법학자들이 그동안 주장해왔던 내용인데 타이밍상 이 타이밍에 왜 이게 국회를 사실상 의견을 대표하는 입법조사처에서 냈느냐.
네. 음.
대통령 헌법 위반한 거라는 거예요.
네.
저는 이 느낌 뭘로 받았냐면은 탄핵의 빌드업인가?
빌드업, 똑같은 느낌을 저도 받습니다.
아.
네.
이게 그러니까 국회에서 보기에는 이거는 헌법을 대통령이 어긴 거고 이거는 헌재로 가져가도 이거는 지금 이 사안만으로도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논리적으로 법리적으로 지금 딱 포석을 깔아놓은 거다 이렇게 보면
음. 음. 어. 네네네. 음.
아니 이거 보세요.
될 것 같아요.
그 저희 당에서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이든희 형은 그 11번 거부권 행사했다는데 그럼 이든희 형도 그 탄핵됩니까? 나 참 가짜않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이제 본인에 관한 것을, 그러니까 본인의 이해 충돌이 걸려 있는 이 상황에 만약에 거부권 한 이거는 이제 위헌적 요소가 있다는 건데,
<laughs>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그 예를 들면 대통령실에서 이런 반박도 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럼 국회가 내가 거부할 수 없게 3분의 2 넘게 제의해서 오면 내가 거부할 뭐 방법이나 명분이 없지 않느냐, 그렇게 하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국민의힘 당선자 낙선자들을 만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제 표단속 하는 거죠.
표단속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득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실에 만약에 이제 주장을 한다면 입장에서
네. 네.
네.
그러면 정말 내가 그렇게 잘못한 일이고 위헌적 요소가 있다면 국회의원들이 한번 표결로 나한테 보여주시면 나는 3분의 2 넘어가면 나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지
네.
그러니까 그러려면
않습니까? 라고 주장할 수 있잖아요.
네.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실에서 의원들의 자율적인 표결을 보장을 해줘야 될 것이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지금 하는 행동도 좀 모순된 행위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야당 단독의 특검법안 막기 위해서 우리가 표단속을 한다. 일일이 찾아가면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김준일 평론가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적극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 특히 본인과 가족들을 향한 여러 가지 의혹과 관련된 특검법을 거부권 행사한다는 것 자체가 처음 보는 일이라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과연 이렇게 거부권 행사하는 것이 좋은 것이냐, 이 거부권 행사하면 이 이슈가 끝나는 것이냐, 안 그렇잖아요.
네. 네. 네.
우리가 예상하듯이 22대 국회에도 이 채상병 특검법 가지고 계속 여야가 부딪힐 거고 또 표결할 거고, 이 이슈가요 1년, 2년, 어찌 보면 3년 내내 갈 수도 있는 상황 아니에요?
네.
되게 안 좋은 이슈를 계속 질질 끌어가는 그런 정무적인 판단이 이해가 되지가 않고, 그냥 솔직히 대통령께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시켜가지고 야 이거 빨리 좀 회수하고 못하게 하고 이렇게 지시했다고 쳐요.
네. <clears throat>
이시원 비서관이 저 그런 전화 받은 적 없는데요. 저는 그냥 법무관리관한테 저 다른 얘기 하려고 전화했는데요. 증거가 없잖아요, 증거가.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왜 이렇게 질질 끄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이러한 판단 때문에 보수파 진영 자체가 국민들로부터 버림받을까 봐 너무 두렵고 안타깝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상당히 좀 제가 눈여겨본 대목이 있어요.
네.
말로는 보통 좋지 않아라는 문장이 연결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후반기가 상당히 어려워질 것이다.
음.
각오해라. 이런 뜻으로 보여지고, 22대 국회 때는 정말 역대급 보지 못한 여야 간의 공방, 난장판 국회 이런 것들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22대 국회 개원과 함께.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아, 그나마 21대가 좀 낫었던 거예요, 그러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최악이라고 맨날 얘기했는데. <laughs>
<laughs> 단군 이래 최악의 국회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 얘기는 제가 딱 한마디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윤석열 대통령의 가는 길이 이승만 다음으로 역사가 되는구나.
네?
예.
아니 또 고발당해. 안 돼, 하지 마.
아하.
아니야.
출연자 개인의 의견임을 분명하게 밝혀둡니다.
이거 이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가는 길이 역사가 되는구나 했다가 CBS가 법정 제재 받았거든요.
안 돼, 안 돼.
네네네.
<laughs> 제가 말하는 거는 뭐냐면은
저희 지금 다른 데 보고 있었어요.
아, 네네.
아니 왜 그러냐면은 아니 좀 설명을 들어봐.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네.
<laughs>
아, 그런 거 CBS 가서 하세요.
저희는 예, 이런 얘기를 들을 생각이 없고요.
아,
아니 왜 이승만
<laughs>
네.
얘기가 나왔냐면은
저 모자이크 처리해 주세요.
예.
대한민국에서 거부권을 가장 많이 행사한 사람이 이승만이에요.
예.
아, 이승만
이승만이 45번 했습니다.
예.
대통령.
그리고 그 다음이 원래는 노태우였는데 7건,
네.
보통
네.
노무현 6건 뭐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사람. 네.
근데 노태우 노무현을 제키고 이제 우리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께서 10번째. 그러니까
아.
예.
이승만 다음으로 역사가 되는구나 맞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그러면
팩트예요.
어우.
35번이 남은 거예요?
35번을 더 해야지 이승만을 제칠 수 있다고.
네, 근데 1등의 벽이 너무 높긴 높습니다.
이야.
지금 보니까.
<laughs>
우리가 고소해도 돼요, 이 사람?
<laughs>
<laughs> 나 지금 못
아.
<laughs>
참겠어.
<laughs>
네네네네.
아, 무슨 소리예요. 제발 우리 좀 살려줘요, 제발.
알았어, 이제 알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근데 재임 기간이 길지 않았습니까?
길었죠.
네네네.
예, 삼선 개헌하고
네.
아.
4.4.5입하고 못된 짓 다 하다가 결국은 쫓겨났죠.
아.
예.
<laughs> 네.
미치겠다.
아, 정리를 좀 잘해주세요.
예.
<laughs> 아니, 역사적 사실을 제가
그래서 아, 네네네.
그래서 그냥 어째 하와이 가서
말씀드리는.
아.
네.
여생을 좀 따뜻한 곳에 가서.
그러니까 이제 그 역사란 말씀은 그 쫓겨난 역사 이게 아니고
무슨.
예.
네네네.
거부권 역사의 1등이 이승만 전
아.
예.
아.
대통령이고 그 다음에 2등이 윤석열 대통령이다.
맞아요. 아니 미국도 조지 워싱턴이나 이런 사람 이런 분들이 거부권 행사를 많이 했던 게 원래 정권 초기, 그러니까 나라가 건국된 초기에는 거부권 행사가 상당히 많았어요.
네. 네.
다른 나라 사례를 봐도. 그러니까 사실상 실질적 1등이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네.
음.
그
네.
모든 대통령은 다 역사죠, 사실.
네.
정앵커님 수습하려고 해도 이미 늦었어.
네.
네네네.
이미 다 나가버려가지고
그래도 이런 모습이라도
네.
다
보여드려야 될 거
아.
김준일 묻었습니다, 지금.
아니에요.
끝났어.
아.
<laughs>
아, 참.
또 이제 문제 생겨.
네. 여튼 그래서 저 특검 거부 지금 이제 요게 이제 10번째가 되고 아마 다음 이번 국회에서 만약에 통과가 안 되는 상황이 이제 일어나게 되면 다음
네.
바로 11번째지.
국회에서 또 할 텐데 또 11번째 또 되는 거죠.
11번째 오겠죠. 네,
네.
그럼 또 역사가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한 번 한 번이 다 역사예요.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우리의 발걸음도 사실 다 역사죠.
그렇습니다.
예, 우리 모두도 예,
네네네네네. 기념비적이네요.
네.
역사입니다.
김 여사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설명 없이 어쨌든 다시 등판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청와대 춘추관에서 열린 어제요. 어제 청와대 춘추관에서 열린
네.
들으세요.
우크라이나 아동 그림전 관람 행사에 참석을 하면서 올해 첫 단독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아.
아, 첫 단독 일정이에요.
네. 이건 이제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공개 행보를 하겠다. 이제 이런 신호로 봐야겠죠.
뭐 최근 며칠 사이에 굉장히 단계별로 그죠?
네, 자주 등장. 네.
음.
<laughs> 네.
김준일 평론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잠깐, 뭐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 그냥 언급하는 게 무서워요.
왜?
아.
무슨 일이 생긴 적 있어요 혹시?
아니 경고는 많이 받았고
네.
아.
저 언급을 해가지고 말로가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네.
주위에서.
아니 그걸 잘 얘기를 해주셔야 저도 조심하죠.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냥 안 하면 돼요 얘기를?
안 돼. 그냥 뭐 저 영부인으로서 배우자로서 활동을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뭐 의미를 부여하시고 그럽니까.
네. 아유, 쫄보 쫄보.
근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김건희 여사가 저렇게 활동을 하는 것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의 국정 운영 동력에 도움이 될 것이냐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정무적인 판단이 전혀 안 들어간 등장이고 저런 행보라고 볼 수밖에 없죠. 명품백 때문에 사라지셨었잖아요.
네.
153일 동안. 그러면 그거에 대한 충분한 설명과 사과가 있었어야 합니다. 대통령이 대리사과했잖아요. 대리사과하는 게 맞습니까? 근데 본인이 행한 일이잖아요.
네.
그럼 최소한 유감 표명이나 국민들께 사과하는 모습 보였어야죠. 반성하지 않은 모습이라고 국민들은 판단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22대 국회 들어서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 야당은 더 강하게 주장할 거라고 야당 의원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우리 장성철 소장님은 여사가 직접 사과해야 된다.
아니, 제 얘기가 아니고 야당 의원들의 얘기를 제가 지금 쭉 설명해 드린 거예요. 아니 그 민주당 의원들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전달해.
아니 쫄았다면서 할 얘기는 다 해.
아니 제 얘기가 아니라 민주당 쪽에서 한 얘기를
<laughs>
예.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근데 저는 공과 사는 이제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김건희 여사가 활동하시는 거는 저는 찬성이고요.
네. 아, 그래요?
더 빨리 공개 행보를 했었어야 됐다. 총선 전에야 정무적으로 아니에요.
지지율 떨어뜨리려고 그런 거지 지금. <laughs>
근데 이제 해명은 해야 된다. 명백하게 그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도 사과를 했으면은 김건희 여사도 현명하지 못한 처신이라고 그랬나요, 대통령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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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명하지 못한 처신에 대해서 본인이 입장을 밝히는 게 정무 감각이 뛰어난 김건희 여사님의 어떤 <laughs> 김건희 여사님, 김
네네.
네.
여사님의
아, 친밀감이 있으니까 또.
아니 뭐 어떻게 뭐 기자회견을 해요?
네네네.
왜 그 문제에 관련된 사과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해요? 아니면 뭐 다른 이제 공개 일정 하다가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기자회견이 정말 부담스러우면은요 입장문을 공식적으로
좀 부담스럽. 네.
아.
발표할 수도 있는
그럼요.
입장문.
거죠. 예, 입장문을 해서 사과문, 예, 저에서 좀 뭐 현명하지 못한 처신으로 인해 뭐 이렇게 해서 사과하면 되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 이름으로.
아.
수사는 별도예요. 또 그거는
네.
아하.
수사와 이 특검은 별거고 이거는 이 하나의 매조지를 짚고 가는 게 맞죠.
아.
예.
그 본인 계정 없으면 토리 계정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해도 되고.
네.
아, 맞다.
KC 마크
토리
옛날에 그
달고.
계정, 개사과 다 있죠.
인스타랑도 하셔 김건희 여사가 하고 있죠.
아, 그 계정 잘 살아 있어요 지금?
근데 사용은 지금 안 하시니까
아.
아.
토리 계정이나.
근데 이제 이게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회견할 때 이렇게 말했잖아요. 제 아내의 현명하지 못한 처신으로 국민들께 걱정을 끼쳐드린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그 문장이
네, 사과를 드리고
ING.
되게 오묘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빙의해 보면 이제 김건희 여사가 말없이 사라졌잖아요.
있습니다. <laughs>
그 사라진 기간 동안이 자숙과 이 사과와 <laughs> 이 기간이라고 아마 대통령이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는 자숙
활동을 안 하니까.
아.
기간으로 죗값을 치렀으니 근신했으니 다시 나온다.
네네네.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사과나 반성의 형태는 굉장히 다양할 수
오.
네.
있는데 김건희 여사는 153일 동안 밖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여러분께 지금 사과드리고
사라진 거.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안 나오는 기간 동안이었으니까.
있지 않습니까? 아.
하긴 정영진 앵커님도 방송 못하게 하고 153일 동안 집에만 갇혀 있으면 그게 하나의 또 자숙의 의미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아유, 그렇죠, 그렇죠.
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곰이 사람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게.
아.
<laughs>
쑥하고 마늘을.
아하, 최윤경 기자도 오늘 <laughs> 한 건 하시는 것
네? 아니, 그냥 이제 제 말 그
날카롭습니다.
같은데요.
기간이. 그래서 아마 그렇게 생각해서 입장문 없이 그냥 등장한 게 아닐까.
음. 음.
그래도 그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당연히 뭐.
네.
그래서 그런 김건희 여사의 공식 행보는 뭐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는 것이지만
해야죠. 할 수밖에 없죠.
해야죠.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그러나 국민적인 관심, 국민적인 의혹이 있었던 사건에 대한 사과 표명은 한 후에 해야
예.
네, 그럼요.
된다. 예, 그것이 이제 국민들에 대한 예의다.
당연하죠.
음.
말씀이죠.
잘못된 일을 하셨잖아요. 그럼 당연히 사과를 해야죠.
어떤 점이 그렇게 잘못됐을까요?
명품백 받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그럼 국무총리 배우자도 그러면 뭐 공직에 없는 사람이니까 그냥 막 받아요?
아, 네, 네,
아이, 그 명품백 얘기 좀 그만 좀 하세요.
장관들도 다 네.
예, 아니, 책 버린 게 더 잘못이에요, 제가 봤을
이제 김건희 여사. 예.
네.
때는.
네, 알았어요.
명품백이 진품인지 가품인지 확인 안 하셨죠?
아이, 왜 그러세요?
네.
책은 진품인 걸로 확인이 됐는데 다 버렸죠.
예. <laughs>
그걸 혹시 뭐 테무에서 사셨겠어요?
예.
그러면은 최 목사께서? 예?
아니, 왜?
이쯤 되면은 테무에서 좀 광고 좀 해야 되는 거
테무에 있어요, 근데? 테무에 있어? 그거?
테무예요?
있어요?
아니에요? 예.
그런 것도 있어요?
테무에 그런 비싼 건 없어요.
아, 500원짜리 있더라.
네, 그런 비싼.
500원짜리 <laughs> 때문에. <laughs>